내가 하고 싶은 거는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올리기. 무슨 모임일까? 뭔가 명지대 학생들 모임 같은 느낌. 출근 준비하는 영상부터 찍어보려고 합니다. 화장을 하고 정육점을 한번 가고요. 식자재 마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출근길에 있어요. 되게 소량씩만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홍고추라든지 만약에 대량으로 시킨다고 하면은 물론 식자재 마트를 쓰는 게 물론 낫긴 한데 제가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장 봐와서 제 원래 전 직장 동료 이제 그 친구가 왔을 때 앱솔루트 보드카를 저한테 사왔어요. <laughs> 술집에 술을 사왔는데 발렌타인데이니까 이걸로 약간 미니 칵테일을 만들어서 한 잔씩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드카랑 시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원액 같은 거를 만들어놨는데 오늘 좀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도 좀 일찍 오신 분들한테는 그거를 화장하는 영상 같은 경우는 보통 여성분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너무 제가 술 먹는 것만 <laughs> 올라와 있어서 여성 시청자분들께도 저를 좀 소개하는 느낌을 좀 가지고 싶어서 예전에 같은 회사에 이제 입사 동기 언니가 계셨는데 얘기하다가 저보고 그러고 너 반짝이 있는 거 쓰지 말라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에, 왜요? 이러니까 내 말 들어보면 알게 될 거야. 근데 이제 그 언니 눈은 굳이 이렇게 반짝이를 안 해도 되게 오밀조밀하게 입체감이 있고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눈이고 저는 저 옆에서 보시면 완전 진짜 납작하거든요. 글리터를 안 해주면은 저 개인적으로 너무 심심해서 오늘은 또 무슨 옷을 입고 일할지? 아, 무슨 화장품 썼는지 그거 얘기하고 찍던데 하나도 얘기를 안 드렸네. 뼈해장국에 남은 뼈에 라면을 끓여봤어요. 한라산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막 엄청 좋아하는 라면 아닌데 왜 샀냐? 편의점에서 1+1을 하고 있길래 샀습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라면은 삼양라면도 좋아하고요. 신라면 매운맛? 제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가게 앞에 주차하지 말라고 콘을 세워놓거든요. 근데 거기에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인형을 짱구를 꽂아놨어요. 근데 짱구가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뭐지? 굴러 떨어졌나? 그러기엔 너무 내가 꽉 껴놨는데? 이러고 CCTV를 돌려보니까 배달로 오신 기사님이 거의 막 무슨 무 뽑듯이 제 짱구를 쑥 뽑아가지고 짱구 한번 보고 저를 봤는데 제가 그때 하이볼을 만들고 있었어요. 배달통에 인형을 쑥 넣어서 가시는 거예요. 저 나름대로 맨날 출근하면서 짱구 보면서 기분 좀 좋았거든요. 짱구를 가져가셔서 다른 인형을 껴놔야죠 뭐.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갖다 대라고 뭐 그런 말이 있지 않나요? 너무 맛있다. 가게에서는 오히려 막 하이볼도 만들어서 이제 테스트도 해보고 새로운 술도 마셔보고 요리도 이것저것 해서 집에 와서는 그냥 한라산에 <laughs> 라면이 제일입니다. 지금 오늘 라면도 엄청 호화 라면이에요. 아, 짱구를 왜 가져가냐고. 뭐를 끼워야 되려나? 제 인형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인형이 많이 있는데 맹구랑 윌리스와 그로밋. 얘는 못 끼워 넣을 것 같아요. 왜냐면 누가 가져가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왜냐면 짱구를 가져갔으니까 같은 분이 또 맹구를 가져가고 싶으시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콜라도 있고 요 곰돌이도 있고. 곰돌이를 끼워놓을까? 아이고. 일본에서 사온 짤랑이. 세균맨 옷을 입고 있는 짤랑이 너무 귀엽죠? 그리고 케어베어. 나빴다. 짱구 가져가고.